22번 여기 요게 quite이 꽤란 뜻이니까 꽤 다소의 시간 동안에 지금까지 컴퓨터 과학자들이 찾고 있다는 단어거든요. seeking. 찾고 있는 중이었다. 현재 완료를 쓰면서 진행까지 붙여서 찾고 있는 중이었다. 개발하려고. 어떤 일부의 형태를 개발하려고. 인공지능의 AI. 그 다음에 또한 알려져 있는 지금의 AI라고. 처음에는 이런 단어고요. 이러한 노력이 들었다. 자, 이 단어는 중요해요. 별표 치시고. 왜냐하면 테이크가 이제 가져가다라는 뜻인데 시간이나 노력이 주어로 쓰이면 들었다. 이렇게 시간 들었다, 노력 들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러한 노력들은 뭐가 들었냐면 주로 논리가 기반이 되는 접근법이 들었는데 어디 집중하는 하고 분사를 썼죠. 어떤 공식적, 형식적인 합리성, 이성, 그죠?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 누구의? 컴퓨터들의 이러한 그 접근법이 while을 써서 동안에란 뜻도 있지만 반면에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이러한 접근법이 요거 이제 박스 칠게요. 요거는 강조 동사인데요. have를 안 쓰고 그냥 has라고 쓰던지 아니면 이렇게 의문문처럼 does have라고 원형을 쓰던지 둘 중에 하나를 쓰는데요. 이게 강조입니다. 동사 강조하고 있고 가지게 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것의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그럼 반면에 궁극적으로는 이게 금지된다는 뜻인데요. <laughs> 금지 뽑아줄게. 보호가 금지될 것 같은데요. 그것의 한계에 의해서 막힐 것 같다. 금지될 것 같습니다. 이 단어도 중요합니다. 별표 칠게요. 자, 그러면 이러한 형태의 시스템들이 단지 성공적일 수 있는 건 어떤 극도로 굉장히 폭 좁은, 이게 좁은이라는 뜻이 narrow가 지식의 영역에서 성공적일 수만 있다. 불가능할 수도 있었던 번역을 하기에 그 많은 범위에, 이게 entire range는 전체 범위란 뜻이니까 많은 범위의 어떤 인간들의 이성을, reasoning 또 나왔죠. 한 번 더 여기서 인간들의 이성을 번역을 뭐로 하기에는 컴퓨터 코드로 하기에 불가능할 수 있었었는데 성공했다는 얘기죠. 그죠? 불가능했기 때문에 성공을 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제 제한된 영역에서만 성공을 할 수 있었는데 또 그들은 또한 불가능했다. 연결을 하는 것을 make connections, 연결을 하는 것을 불가능했다. 어떤 연결이냐면 단지 논리성에만, 단지, solely가 단지예요. only의 뜻이에요. 옆에 써볼게요. only. 단지 논리성에만 근거를 두지 않은 관계들은 연결을 할 수가 없는 거야. 왜 사실은 우리가 그 어떤 일을 판단할 때 논리에 어긋나는 일도 있을 수 있잖아, 그지? 근데 얘네들은 논리로만 접근하니까 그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러한 능력이 중요한 건 바로 어떤 의미에서는, 즉 지성이라는 어떤 의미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건데, 즉 논리로 설명이 안 되는 거가 해결이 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게다가 그들의 기능은 어떤 연속적인 if then이라는 결정, 만약에 그렇다면이라는 이런 뜻인데요. 만약에 그렇다면이라는 결정의 기능을 하고 있다. 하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항상 가능한 게 아니다. 인식하는 것이. 그러한 요인들을 인지하는 건 가능하지가 않다. 그러한 결정을 내리는 데 필요한. 자, 여기를 읽어볼게요. 그것들은 일련의 만약에 그렇다면이라는 식의 조건부 결정에 따라서 작동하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그러한 결정을 하는 데에 필요한 요소들을 인식하는 것이 항상 가능하진 않다. 한계가 있다는 얘기로 들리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만약에 그렇다면이라는 식의 조건부 결정이 무슨 말인지 알죠? 조건부 결정은. 그러니까 만약에 그렇다면이라는 어떤 전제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거기에 따라서 얘네는 작동을 하는데 실제로는 그러한 전제가 요소들이 항상 있는 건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결정을 필요한 요소들을 인식하는 것이 항상 가능하지 않은데 얘네들은 약간 가상으로만 한다는 거죠. 가상으로만. 그런 식으로 전제 조건을 지들이 내놓고 그럴 때는 이렇습니다. 실제로 이제 GPT 챗을 돌려보면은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얘가 정확한 답을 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틀렸다고 하면은 아, 그렇습니까? 라고 해서 다시 똑같은 답을 내. 이런 오류가 계속 있어. 보니면 답이 맞는데 내가 틀렸다 그러면 계속 그 답을 계속 얘기해. 이건 아닐까요? 이렇게. 아까 한 답이잖아. 아, 죄송해요. 다시 얘기할까? 똑같은 답을 다 계속 얘기해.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제 그냥 아니다라고 하면은 계속해서 그냥 거기에 대한 답변만 늘어놓는 거지. 매듭이 없습니다, 사실은 얘네들은. 아직은.
자, 두 번째 볼까요? Meritocracy. 여기 보면 능력주의 사회라고 돼 있는데 개개인들이 개인의 어떤 능력과 성과에 기반을 두어서 향상을 하게 됩니다. 어떤 돈이나 지위가 아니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능력이 있으면 성공하는 거죠. 근데 주요 이익은 이런 능력주의 사회에 바로 그들이 사람들에게 낮은 계층에 있는 status, 이게 지위란 뜻이죠. 낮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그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다는 거죠. 희망의 동그라미 쳐볼게요. 여기 이제 박스로 묶어볼게요. 피플부터 그룹까지 이렇게 묶어보세요. 피플부터 그룹까지 묶어보면 그들이 주는 건 희망이지. 어떤 사람들에게? 바로 낮은 계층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그들은 아마 그들의 어떤 지위를 향상시킬 수 있을 겁니다. 사회적인 계층 구조에서. 네, hierarchy 하면 계층 구조죠. 또 이러한 그 능력 위주의 사회에서 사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뭘 믿고 있냐면, 네, 주로 공정하다고 사회가. 그리고 이것도 공정한이라는 뜻이 있어요. 저스트가. 그리고 또 뭘 믿냐면 열심히 충분히 일하는 사람들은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겠죠? 어렵지 않아요, 글이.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논쟁을 하는 건 이것은 주로, 자, mostly 박스 치시고요. 주로 대부분이란 뜻이요. 이렇게 이제 공정할 거라고 믿는 것은 주로 뭐예요? Myth. 미신이라는 거죠. 잘못된 믿음. 그래서 현대의 이런 능력 위주 사회 속에서조차 많은 사람들의 그룹들이 여전히 뭐에 직면하고 있냐면 거대한 불이익에 직면하고 있대요. 뭐 때문에? 인종 때문에. 그 다음에 이거 인종, 이것도 인종이고 요것도 이제 인종이란 뜻인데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돼 있죠, 그죠? 민족성. 여기다가 동그라미 쳐볼까요? 민족성에. 그리고 연결시켜 볼게요. 민족성 그리고 성별. 불행히도 이러한 종류의 잘못된 믿음은 사용될 수가 있대요. 보호하는데 존재하고 있는 경제적인 불균등에 보호를 하는데 사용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부자가 뭐 한 10대로부터 계속 내려온 땅과 건물이 있는 부자가 가난한 사람한테 공부를 잘하는 너 나도 나처럼 될 수 있어 라고 얘기하지만 그 말한 사람은 사실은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죠? 네. 그리고 그게 불평등, 경제적인 불평등이 존재하는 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한 믿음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지. 능력만 있으면 할 수 있지 너. 근데 정작 그 믿음은 없는 거야, 그 사람도.
어, 금방 갈게. 금방 갈게. 그리고 어떤 이런 진보적인 사회적인 움직임을 저해한다. 이게 이제 막는다라는 뜻인데 형성되고 있는 어떤 진보적인 사회 움직임도 막을 수 있다는 거지. 결국엔 똑같은 특권을 가진 사람들이 어떤 사회적인 부나 힘에 대한 권력에 대한 통제를 지니게 된다라는 거죠. 결국은 깨지지 않는다라는 거지. 뭐 유리벽이 있다라고 할 수도 있고 유리천장, 미신인 거지. 좀 우울한 글이죠. 그죠? 잘 사는 사람만, 권위 있는 사람은 계속 권위가 있고 잘 살게 된다는 내용이죠. 그죠?